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가슴 삼사오 성형외과의 한규남 원장입니다. 거상은 끌어올린다, 처진 거를 해결한다는 의미인데요. 가슴이라는 게 나이가 들면서 처지는 것도 있고 볼륨이 크게 되면 아무래도 늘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늘어지고 처진 가슴을 원래 위치로 좀 타이트하게 고정해주는 수술이 가슴 거상술이 되겠습니다. 확대는 볼륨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볼륨을 채우는 건데, 볼륨을 채우게 되면 아무래도 이 꺼진 풍선에 바람을 불어넣는 같은 느낌이어서 저절로 약간 거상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슴 거상술은 끌어올리는 수술인데, 약간 끌어올리게 되면 이게 퍼져 있는 가슴을 끌어올려서 모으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볼륨이 약간 생깁니다. 그래서 거상술을 하게 되면 가슴 볼륨이 조금 더 커진 것처럼 보이는 시각적인 그 착시 효과가 있습니다. 가슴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이렇게 인대 조직, 결합 조직들과 붙어 있는데, 이것들이 느슨해지게 되면 결국은 늘어지게 되는 겁니다. 느슨해질 수 있는 조건은 가슴이 커지거나 무게감이 많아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계속 잡아당겨지거나, 그래서 결국은 볼륨이 크신 분들이 처지기가 조금 더 쉽고요. 원래 살성이 이렇게 지지하고 있는 그런 구조들이 약하다, 그럼 또 처지기 쉽고, 뭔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했을 때 그때가 좀 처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면 임신했을 때 가슴이 커졌다가 출산을 하고 모유수유까지 마치고 난 다음에 가슴이 이제 줄어들면 볼륨이 줄어들면서 살이 남아서 약간 처져 보이는 이런 느낌들도 있으니까요. 모양을 우리가 늘어지고 처진 가슴이라고 느끼는 가장 그 주된 포인트가 유두유륜의 위치거든요. 유두와 유륜의 위치 자체가 늘어진 게 적거나 많거나 하면 그만큼 유두유륜의 위치를 원래 정상적인 위치로 올리기 위해서 더 많은 거리를 이동시켜야 하기 때문에 피부의 위치가 많아지려면 당연히 뭔가 잘라내고 꼬매고 하는 것들도 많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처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절개선의 길이가 일단 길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기본적으로 가슴 거상 수술은 아주 그 처짐이 미비할 때를 제외하고는 유두유륜으로의 동그라미와 아래쪽에 있는 이 절개선, 수직절개라고 하는데 이렇게 있는 절개선을 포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처짐의 양이 많고 더 옆으로 벌어져 있을 때는 이렇게 되는 아래쪽에서 수평 방향으로 되는 절개선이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오절개, 수직절개라고 하는 형태의 거상술이 대표적인데, 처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절개선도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리프팅적인 수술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늘어지는 거를 없앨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기본적으로 중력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힘이 계속 작용하는 거고, 나이가 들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실제로 늘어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기게 됩니다. 다만 그게 무겁고 어 뭔가 어 늘어지기 쉬운 조건이신 분들이 조금 더 빨리 재발하겠죠.
처짐이 약간 생겼는데 나는 좀 볼륨도 작아, 그래서 볼륨을 조금 넣으면서 살짝만 올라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거상 재수술이 아니고 보형물을 넣는 수술을 통해서 추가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동일한 거상을 다시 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 전에 수술을 어떻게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두유륜으로 가는 혈관과 신경이 잘 보존이 되어야지만 그 유두유륜이 죽지 않고 감각도 살아나는데, 그거를 저희가 어디에서 어느 쪽에서 오는 혈관과 신경을 살리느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집니다. 이전에 수술했던 방법을 잘 알고 그 방법을 안 상태로 수술을 하게 되면 재수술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그 가슴 거상술이라고 하는 것들은 근육을 건드리는 수술이 아닙니다. 안쪽에 뭐 피가 나거나 특별하게 뭔가 아플 만한 이유가 있지 않으면 많이 아픈 수술은 아닙니다. 적어도 가슴 확대술보다는 조금 덜 아픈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슴 거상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슴 거상술은 가슴 확대술에 비해서는 조금 덜 알려져 있고, 가슴이 크다는 거는 환자분들이 조금 부끄러워하시기도 하고 이거를 수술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슴이 크거나 처져서 모양적으로 뿐만 아니라 불편하신 것들도 많거든요. 수술을 통해서 개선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시고 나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결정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